자, 남성여고 2학년 1학기 중간고사 언어 매체 음운, 음운변동 품사 파트. 이거는 2021학년도 수능 특강에 나왔던 내용들인데 그 지문을 그 이론 정리한 거를 쌤이 단답형으로 바꿔놓은 프린트입니다. 그래서 하면서 본인이 직접 해보고 내가 지금 하는 거를 같이 정리해 놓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하겠습니다. 일단 하기 전에 음운 먼저 정리를 할게요. 여러분 1학년 때 쌤하고 다 했던 건데 일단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음운은 두 개로 나누죠. 음소와 운소로 나뉩니다. 그래서 첫 글자만 따서 뭐라 한다고? 음운이라고 했대. 음소를 다른 말로 분절 음운이라고도 했어. 운소를 뭐라고? 비분절 음운이라고 합니다. 자, 분절 음운은 다시 자음과 모음으로 나뉘죠. 비분절 음운은 소리의 길이나 억양에 따라서 뜻이 달라지는 경우입니다. 자, 내신이라서 여러분이 이것도 알아야 돼. 자음은 총 몇 개? 19개로 이루어져 있죠. 모음은 다시 두 가지로 나눴다. 어떻게? 단모음과 이중모음으로 나눴지. 단모음 몇 개? 10개. 이중모음은 11개. 그래서 총 모음의 개수는 21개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알아놔야 될 게 두 개 합치면 몇 개? 더하기 안 되지. 서영이 또 웃고 있나? 총 40개다. 자, 음운의 개념부터 정리하겠습니다. 말에 무엇을 구별해주는, 뜻을 구별해주는 가장 작은 뭐의 단위? 소리의 단위다. 그래서 지금 빈칸 채워놓은 거 잘 기억하셔야 돼. 뜻을 구별해주는 가장 작은 소리의 단위. 근데 여러분들이 헷갈리는 게 나중에 형태소하고 헷갈릴 수 있어서 같이 정리하겠습니다. 형태소는 뜻을 가진 가장 작은 말의 단위야. 뭐랑 헷갈리기 쉽다고? 음운이랑 헷갈리기 쉽다고. 음운은 뜻을 뭐 해주는? 구별해주는 거고, 얘는 뜻을 가진 가장 작은 말의 단위란 거. 그 차이점 잘 기억하시면 되겠다. 자, 음운의 종류에는 다시 소리마다 경계를 그을 수 있는 무슨 음운? 음소에 해당하는 설명이지. 얘는 분절 음운이라 했고, 의미를 구별하는 기능을 가진 어떤 음운이 있다고? 비분절 음운이 있다라고 했어. 결국 이거는 여기에 해당하는 설명이겠지. 여기까지 됐나요? 자, 다음 2번 분절 음운의 종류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아까 전에 쌤이 뭐라고? 분절 음운에는 뭐가 있다고? 자음과 모음이 있다 그랬죠. 하나씩 정리를 해볼까? 자음은 발음할 때 공기의 흐름이 방해를 받으며 받지 않으며 받아야 돼. 자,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세요. 바보 같은 거 발음해봐. 자, 바보를 발음하면은 비읍 음 때문에 비읍을 우리가, 자, 비읍을 양순음이라 그래. 순은 입술 순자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입술이 부딪혀서 나는 소리야. 그러니까 입술 부딪히지 않고 바보 발음하면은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아어 이라고 있지 지금. 바보라고 발음할 때는 비읍이 뭐에? 공기의 흐름이 발음기관이 공기의 흐름이 방해를 받으며 홀로 발음되지 못하는 음운을 자음이라고 한다. 혼자 발음할 수 없다. 나중에 음절 구성과 관계된 것도 선생님 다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모음은 발음할 때 공기 흐름이 방해를 받지 않으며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아이 이렇게 발음해보면 전혀 발음기관이 공기의 흐름에 방해를 받지 않는 음운이라는 걸 알 수 있고 홀로 발음됩니다. 야는 모음은 혼자 발음할 수 있다. 초성에 오는 이응은 뭐라? 초성에 오는 이응은 음운이 아니라 했죠. 얘는 뭐가 없다고 그랬어? 음가가 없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이유 하면 어때? 아이유는 까만색으로 해야 돼. 아이유 하면 음운이 몇 개? 다 초성에 이응이 있잖아, 그지? 얘는 음운이 세 개란 말이야. 이해됐지? 내신 칠 때 되게 중요하다. 3번 반모음. 참고로 반모음은 반자음이라고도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반모음은 모음의 역할을 반만 갖고 있다 해서 반모음이라 그래. 그래서 발음할 때 공기의 흐름을 역시 받지는 않는데 홀로 발음되지 못한다라는 문제가 있다. 그래서 반모음의 역할을 여러분들이 잘 알아놔야 되네요. 반모음은 단모음과 결합해서 임마 역할을 알아놓으셔야 된다. 역할이 뭐라고? 이중모음을 만드는 역할을 해. 나중에 뭐 다시 하겠지만 J계 반모음이란 게 있고 W계 반모음이란 게 있어요. 이중모음 만들 때 쓰는 애니까 그거 알아두시면 돼요. 필요한 사람들은 쌤한테 따로 자료 받으러 옵니다. 그러면 내가 따로 챙겨드릴 테니까. 자, 다음 3번. 이거 잘 기억해. 반모음의 역할. 모음은 발음하는 도중에 입술과 혀의 모양에 고정되어서 달라지지 않는 단모음. 자, 단모음 10개 있었지? 어떻게? 키위를 주게 되었소 내가. 이렇게 10개 있었습니다. 내가 여기 자음 체계표, 모음 체계표는 여기 안 넣어놨는데 다 알 거라 생각하고, 그래서 필요한 사람들은 다시 쌤한테 얘기합니다. 다음, 그 모양이 달라지는 무슨 모음? 이중모음으로 나눌 수 있다. 단모음과 이중모음으로 나눌 수 있다. 자, 이중모음에 해당하는 설명은 다시 4번 문제랑 연관지어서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됐나요? 자, 다 하셨으면은 4번에 보겠습니다. 이중모음은 자, 무엇과 무엇이 결합한다 아까 전에 단모음과 반모음이 결합해서 이루어지고, 야의, 여의, 요유, 의 같은 자, 이런 걸 J계 이중모음이라고, 와, 외, 워, 외 이런 걸 무슨 이중모음? W계 이중모음이라 그래. 자, 다시 뭐 따로 정리할 수도 있는데 J계 이중모음은 표시를 이렇게 해. 이런 식으로 표현해. 반달 모양을 반드시 적어야 돼요. W계 이중모음은 이런 거야. O, U 이런 반모음들. 그러니까 와, 외, 워, 외 같은 거는 O나 U 같은 반모음들이 반드시 결합하게 된다고. 이건 수능에 한번 나온 적이 있었는데 나중에 10번 문제 풀 때 다시 한번 정리할게. 자, 5번 문제 보겠습니다. 음운이 환경에 따라 다르게 바뀌는 현상을 뭐라고? 이를 음운 뭐 변동이라 하죠. 음운 변동은 왜 하죠? 발음을 어떻게 하기 위해서? 편하게 하기 위해서. 다른 말로는 발음의 경제성이라고도 부릅니다. 자, 그리고 위 1번 답의 네 가지 유형 뭐 있었어? 교체, 첨가, 탈락, 축약, 이렇게 네 가지가 있었죠. 이것과 관계해서 6번 문제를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6번 문제 풀기 전에 꼭 알아내야 되는 거. 1번에 니은 첨가는 당연히 첨가겠지. 반모음 첨가도 첨가일 테고. 자, 이게 아까 선생님 말씀드렸던 7번에 10번 선지랑 관계되는 거야. 수능에 나왔다. 반모음 첨가는. 기억해야 될 게, 만약에 이런 단어가 있다 칩시다. 발음은 이렇게 두 가지로 돼요. 자, 여기서 보시면 기어의 경우에는 지금 음운 변동된 게 없지. 똑같으니까. 근데 기여로 발음하게 되면 여기에 뭐 단모음이 뭐로 바뀌었으니까 이중 모음으로 바뀐 게 아니지. 첨가됐죠. 이중 모음으로 첨가, 여기에 우리가 말을 어떻게 하냐면 반모음 첨가라고 불러. 됐나? 그래서 이거는 수능 칠 때 항상 자주 얘기하는 건데 수능 칠 때 머릿속에 계속 기억을 하셔야 돼요. 뭘 기억을 해야 되냐면 표기랑 음운 변동 문제가 나왔을 때는 표기랑 발음의 차이를 항상 확인하셔야 돼요. 표기랑 발음이 어떻게 다른지를 알아야지 문제를 풀거든. 다음 된소리 되기는 뭐 당연히 교체겠죠. 이런 친구들이 있지. 자, 교체가 만약에 기역이 자, 쌍기역으로 발음난다 치자. 그러면 기역이 두 개 붙었으니까 첨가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면 큰일 난다. 쌍기역도 자음 체계표 안에 포함되어서 된소리로. 그래서 된소리 대기 경음화 이 두 가지가 같은 말인 걸 알아두시고 절대 첨가 아니고 교체니까 헷갈리셔서는 안 된다는 거. 4번은 자음군 단순하니까 뭐? 탈락에 해당한다. 그지? 자, 자음 탈락은 역시 당연하게 탈락일 테고. 거센 소리 대기는 축약이라고 배웠습니다. 자음 축약. 기역과 히읗이 합쳐지면 뭐가 돼? 키읔이 되는 거지. 자음 두 개가 하나로 줄어들었다. 그지? 축약은 하나 줄어드는 거고. 음절의 끝소리 규칙 역시 교체죠. 음절의 끝소리 규칙은 몇 개? 7개 있다. 가느다란 명박이, 감옥에 있는 명박이. 구개음화는 디귿이나 티읕이 뭐를 만났을 때 형식 형태소인, 이거 실제 의미 없는 애제, 형식 형태소로 시작하는 이를 만났을 때 뭐로? 지읒이나 치읒으로 변한 현상을 구개음화라고 했다. 바보같이 구지, 같이, 해도지. 이거 발음을 잘 못하면, 구개음화를 못하면 바보가 돼. 구디, 가티, 해도디 이렇게 하면 자음 탈락, 모음 탈락 당연히 탈락이겠죠. 사례는 여러분 기출문제 풀면서 다시 확인합니다. 유음화, 비음화는 당연히 교체에 해당할 거고, 유음화는 유음이 되는 거고 비음화는 비음이 되는 겁니다. 그지? 유음에는 뭐가 있었다? 리을 있었죠. 비음에는 뭐 있었다? 미음, 니은, 이응 이렇게 세 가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음 가운데 이 네 가지 자음을 묶어서 뭐라 배웠어? 울림소리라고 배웠습니다. 또는 이걸 뭐 유성음이라고도 했지. 됐나? 여기까지. 다음 7번. 7번에 1번부터 다시 음운 변동 중에 뭔지 확인합니다. 구지 같이 방금 했지? 뭐? 구개음화. 입학 좋다 각하 놓치. 입학은 비읍 히읗이 피읍으로, 좋다는 히읗 디귿이 티읕으로, 각하는 기역 히읗이 키읔, 히읗 지읒이 치읓. 무슨 축약? 자음 축약에 해당한다. 줄어드는 거야. 이게 탈락과의 공통점입니다. 음운이 한 개 줄어드는 거. 살리는 산이가 됐지. 어간 가운데 뭐가 탈락? 리을 탈락이다. 그러니까 자음 탈락의 경우네. 참고로 탈락의 경우는 이렇게 음운 변동 현상이 표기에 반영되는 경우도 있다는 거. 그다음에 꽃, 부엌, 앞, 박 얘들은 뭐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라 했습니다. 난로, 달림 뭐가 뭐로 바뀌었어? 니은이 리을로 바뀌었지. 리을로 바꾸면 뭐라고? 교체 중에 뭐에 해당? 유음화에 해당합니다. 유음화. 목갑 젊다 짧고 읍다 야들은 뭐? 자음군 단순화.
그 다음에 7번 너, 어, 쌓이다, 뭐 탈락, 자음 탈락 중에 히읗 탈락이네. 요거는 표기에 반영 안 됐지. 발음하고 표기가 다르니까. 8번 맨입, 솜이불, 한여름 다 초성 이응 자리에 뭐가? 니은이 첨가됐다. 그죠? 니은 첨가의 경우. 크, 어서, 가, 아서의 경우 크, 기본형 크다의 어간 크에서 어서가 결합할 때 으가 탈락한 경우입니다. 여기서는 아가 탈락했지. 그래서 아, 아가 동음이라서 한 개가 탈락하는 거야. 이렇게 한 개 날아간다 생각하면 돼. 얘는 모음 탈락에 해당하네. 자, 10번이 아까 선생님 순위 나왔던 거랬죠. 피어, 피어는 형태가 같으니까 음운 변동이 없는 거고. 근데 어가 여가 된 거는 뭐라고? 이중 모음이 된 거란 말이지. 그지? 아까 선생님이 반모음의 역할이 요거 있죠. 단모음에 반모음이 결합했을 때 이중 모음이 된다 했다. 그럼 이것도 뭐 이중 모음이 된 경우니까 뭐에 해당한 거? 반모음이, 단모음이, 반모음이 붙어갖고 이중 모음이 된 거야. 그래서 반모음 첨가의 사례에 해당한다 생각하시면 된다. 자, 다 하셨으면 8번 연달아 보겠습니다. 8번은 8번의 보기는 가능하면 외워두는 게 좋습니다. 일단 쌤이 지금 말할 게 뭐냐면 얘들이야. 얘들은 뭐에 해당하는 거? 음운 환경에 해당해. 음운 환경이 이렇다는 말이에요. 뭐 경음화 현상, 된소리로 바뀌는 현상을 된소리 되기를 했는데 경음화 현상이 일어나는 음운 환경이 이렇게 크게 네 종류가 있다는 거다. 받침, 기역, 디귿, 비읍. 이거 되게 중요해. 기역하고 니은은 헷갈리거든. 받침, 기역, 디귿, 비읍. 요 말하고 어간, 받침, 니은, 미음. 다음 한자 어. 아울러 관형사형, 어미, 으, 리을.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음운 환경에 속한다는 거 알아두시고, 기역, 니은을 안 헷갈려면 니은은 어간 받침이랬잖아. 그럼 어간 받침을 찾을 때는 어간은 항상 어디에 나오네요? 용언에서 나오는 애들입니다. 용언. 용언에는 동사, 형용사가 있지. 동사, 형용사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문제 풀 때는 기본형으로 만들 수 있나 없나를 생각해야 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다 형태로 만들 수 있나 없나. 거기에 어간을 찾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 일단 내가 좀 이따 다시 다른 거 정리해 줄게요. 어간어미인데 또 기억 못 하지. 자, 할 것을 먼저 보겠습니다. 할 것을 하면은 할이 뭘 꾸며? 것을 꾸미지. 그럼 것 같은 걸 뭐라 배웠어? 의존 명사라 배웠다. 그러니까 관형사형 어미 의, 리을 뒤에서 된소리가 되는 사례에 해당합니다. 2번 방금 설명했지? 기본형으로 만들 수 있나 없나 생각해. 신고의 기본형은 뭔데? 신다잖아. 신다.
요까지는 뭔데? 어간이다, 그제? 변하지 않는 부분을 어간이라고 했다. 활용할 때 변하지 않는 부분을 어간이라 했으니까 신고의 어간 신에 받침이 뭐가? 니은이 있으니 뒤에 기역이 쌍기역으로 발음되는 거지. 그럼 어간 받침 니은 미음 뒤에서 된소리가 된 경우니까 니은에 해당한다. 3번도 마찬가지죠. 2번하고 역시 감다의 어간 감에 받침이 뭐로? 미음으로 끝났으니까 여기에 해당하네. 자, 그 다음에 국밥. 이거는 내가 하기 전에 된소리는 된소리인데 다른 거랑 비교를 하나 해줄 테니까 요거는 조금 이따 할게요. 일단 국밥의 경우에는 뭐에 해당? 받침 뭐 뒤에? 기역 뒤에 뒤에 비읍이 된소리가 된 경우고, 발달은 한자죠. 한자. 한자어에서 리을 받침이니까 얘는 디귿에 해당한다. 이런 친구들인데 쌤 이게 한자인지 아닌지 어떻게 합니까? 그거는 나도 어떻게 할 수가 모르면 틀려야 돼. 이거는 기억해놔. 그 다음에 6번은 뭐? 밑자죠. 밑자. 밑자는 기본형이 밑다가 되는데 어간 밑에 받침이 니은 미음이 아니잖아. 그지? 그래서 얘는 기역에 해당한대. 6번, 2번, 3번하고 6번하고 안 헷갈려야 돼. 헷갈리기 수월하니까. 7번 물질 뭐랑 같아? 5번이랑 같아. 물질은 디귿. 춥고 춥다가 되는데 역시 어간 받침은 니은 미음이 아니고 비읍이잖아. 그제? 그래서 8번은 기역에 해당하는 설명. 질서 한자어입니다. 한자어. 한자어 리을 받침에 뒤에서 된소리가 나니까 얘는 디귿에 해당한다고. 자, 아까 선생님 설명했던 4번하고 연관시켜서 기억을 해야 될 게, 여러분 고1 때 내가 해줬다. 국밥하고 산길하고 비교를 해볼게. 산길하고 둘 다 된소리가 나는데 얼핏 보면 뭐 같아? 둘 다 된소리 현상 같단 말이야. 근데 얘는 아까 된소리 현상이라 했죠. 얘는 된소리인데 얘는 사이소리 현상이라 한다. 학교에서 배웠는지 안 배웠는지 모르겠지만 알아놓으셔야 돼. 자, 그럼 사이소리 현상의 규칙을 여러분들이 아는 게 되게 중요하단 말이야. 자, 첫 번째, 합성어를 만들어야 돼. 무조건 합성어. 산길은 뭐 플러스 뭐? 산 플러스 길이지. 어? 선생님, 선생님, 국밥도 국 플러스 밥이지 않습니까? 그래, 그래도 합성어죠. 합성어란 조건만 동일한 거예요. 지금 현재 상태는. 두 번째 조건이 있어요. 두 번째는 무조건 울림소리가 존재해야 돼. 울림소리가 반드시 있어야 돼. 근데 기역하고 비읍이 결합해서 얘는 울림소리가 없지. 근데 산길은 어때? 니은이 울림소리란 말이야. 어? 그래서 1번, 2번 조건에 합치하니까 얘는 된소리 현상하고 관계없는 거라 생각하면 돼. 된소리가 나도. 세 번째, 사이소리 현상의 특징인데 산길처럼 된소리가 나기도 하고 니은이나 니은 니은이 첨가되기도 한다.
자, 단적인 예로 자, 잇몸 같은 게 볼게. 자, 잇몸 생각해봐. 잇몸은 뭐 플러스 뭐니? 이 플러스 몸에 뭐가 사이시옷이 들어온 경우다. 지금 이 플러스 몸이니까 합성어 맞니? 그 다음에 이 할 때 이도 울림소리고 뒤에 있는 미음도 울림소리다. 그제? 2번 조건도 합치하고 3번 조건은 아니지만 니은이 첨가됐으니까 4번 조건하고 연결된다. 그제? 그래서 1번, 2번은 기본 조건이고 1번, 2번이 3번이 되기도 하고 1번, 2번이 4번이 되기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문제가 있는 게 얘는 교체잖아. 그지? 근데 얘는 첨가야. 재밌는 거는 교체하고 첨가가 같이 일어나기 때문에 사이소리 현상 자체는 수능에는 나오기 힘들어. 근데 만약에 나온다고 하면 어떻게 우리가 고민해야 되냐면 보기에 조건이 제시가 될 거니까 보기 조건을 가지고 판단하시면 된다는 말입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자, 9번 문제 연달아 볼게. 오늘 음운 변동만 다 할 거다. 음운 외 위의 발음은 원칙적으로는 뭔데? 미안해. 원칙적으로는 무슨 모음? 단모음이지만 또 적어줘야 되나? 자, 이, 에, 에, 위, 외. 이게 전설 모음이었지. 으, 어, 아, 우, 오. 이게 후설 모음이었다. 위하고 외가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단모음 10개 중에 포함되는 애들이야. 근데 이중 모음으로 발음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다는 거. 아울러서 10번. 앞 음절의 끝자음이 모음으로 시작되는 뒤 음절의 초성으로 이어져 나간 것을 뭐라고 불러? 연음이라고 하죠. 연음. Thank you 이런 거라 thank you 이렇게 안 하잖아. 그지? Thank you하고 같은 거라 생각하면 돼. linking 된다고 생각하면 돼. 이는 음운 변동에 속하지 않는다. 왜? 개수가 변하지 않았으니까. 꽃이, 부엌을 다 여기에 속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알아놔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죠. 자, 뭐 어떻게 자음 모음으로 시작되는 뒤음절, 이게 조건이 두 종류가 있다. 자, 첫 번째 모음으로 시작하는 무슨 형태소? 형식 형태소 할 때는 뭐 한다고? 연음이란 걸 한단 말이야. 꽃이 부엌을 같이. 근데 모음으로 시작하는 뭐 할 때 실질 형태소의 경우, 실질 형태소의 경우에는 대표음으로 바꾼 다음 걔를 연음한다는 거. 그거 기억하셔야 돼. 다음 시간 때 밑에 지우고 해야 되겠다. 일단 여기 한 거를 다시 예를 통해서 한번 해볼게요. 2번의 예를 보면 얘가 어떻냐면 자, 꽃, 위. 위는 명사지. 위, 아래, 위, 이런 거 하지 말자. 자, 일단 치읓은 어떻게? 대표음 디귿으로 바꾼 다음, 대표음으로 바꾼 다음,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한다고? 연음 안 됐죠. 그래서 꽃, 뒤가 된단 말이야. 부엌을 할 때는 부엌을이지만 부엌 안 하면 부엌 안이 돼. 그런 거랑 같이 연결시켜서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흔히들 우리가 닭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데 우리 닭을 먹자 뭐 이렇게 발음을 많이 하잖아, 그지? 을은 여기서 조사잖아. 그럼 얘는 아까 어떻게 한다고? 연음 안 됐지. 연음을 이렇게 한단 말이야. 닭을 이렇게. 우리가 발음을 이렇게 평소 이렇게 하는 연습이 안 돼 있어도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 기억을 해놓고 계시면 된다는 말이다. 여기까지 고생하셨습니다. 음운 변동 여기까지 하고.